백육십칠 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가 B보다 크다. 자, 중요한 것이 A, B의 곱이 영보다 작다 그랬거든. 자, 곱한 값이 영보다 작다는 얘기는 A와 B의 부호가 같다, 다르다. 부호가 다르다. 그러니까 하나는 양수고 하나는 음수라는 거지. 근데 A가 크잖아, 그지? 그러니까 A는 영보다 크고 우리가 B가 영보다 작다라는 걸 여기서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제곱되고 루트 떼고 나가잖아, 그지? 그러니까 A가 영보다 크니까 그대로 나갈 거야, A가. 자, B. 자, 절대값을 떼는 거. 자, 원래 이런 개념이거든, 우리가. 제곱 떼고 루트 떼고 나가지만 원래는 절대값을 붙여줘야 돼. 우리가 이제 요 과정을 생략을 한다는 거야. 생략을 한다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절대값이 있을 때도 영보다 작은 값이면 자, 양수가 돼야 되잖아. 근데 영보다 작아. A로 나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마이너스를 붙여줘야지, 그지? 양수가 되도록. 영보다 클 때는 그대로 나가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어, 요 B는 영보다 작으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야 돼. 이렇게. 자, 이 마이너스는 제곱의 영향을 받잖아, 그지? A가 영보다 크면 이에이도 영보다 커. 그대로 나가면 돼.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네, 그지? 자, 얘도 제곱되고 루트 떼고 나가는데 B가 영보다 작잖아. 뭘 붙여야 돼? 마이너스를 붙여야 돼. 근데 앞에 누가 기다리고 있다? 마이너스가 또 기다리고 있지, 그지? 자, 얘를 이제 정리해 주시면 어, 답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